보자. 선생님 너 안 와가지고 이게 지금 영상만 봐도 이게 문제가 될지 모르겠다. 자, 아까 문제랑 연결한 거 몇 번? 이십 번 문제. 또 뭐야? A는 비큐 플러스 R이야. 자, 지금 문제에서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 몇 차 함수야? 삼 차 함수가 정해졌는데 이거는 뭐야? 지금 수식 쓸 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잘 봐. 선생님 예상은 뭐냐면은 생각은 지금 어쨌든 그래프는 최대한 배제하고 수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미분 가능성이나 이런 거 문제가 나오게 되면 그래프를 좀 그릴 수밖에 없잖아. 근데 극한의 문제를 쓰게 되면 뭐를 최소화시킬 수 있어? 극한을 보낼, limit를 보낼 식을 복잡하게 만들 뿐이지 그래프적인 접근을 뭐 할 수 있어?
없어요.
최소화할 수 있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극한을 쓴 것 같아. 선생님 볼 때 십오 번에 쓴 이유가 계속 이유를 설명할게.
네.
그럼 최고차 계수가 일인 지금 문제에서 무슨 삼 차 함수래? 모든 삼 차 함수란 뜻은 무슨 뜻이라고?
모든 계수가 정.
계수가 정해진 거야.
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여러 개가 등장해 안 등장해? 등장하고 거기다 누구 넣어 각각? 에프원을 넣어 안 넣어? 넣었을 때 최대 최소를 찾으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번 구모에서 십삼 번 문제는 A 더하기 B의 최대 최소인데 그때는 모든이란 말이 없잖아.
네.
그때는 A와 B의 계수가 정해진 게 아니라 뭐야? 부등호로 세팅이 될 거라는 거야. 그때 그 표현도 낯설지. 상당히 새로운 표현이라고. 수능에 잘 쓰지 않았던. 자, 그럼 문제가 첫 번째 가 조건 읽어봅시다. limit x가 어디로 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뭐한데? 무슨 뜻이야? 영분의 꼴이지.
F 네.
그럼 뭐 할 수 있어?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걸 알지? F prime 영을 로피탈을 걸어볼게요. 근데 그 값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영이 되든 뭐든 상관없어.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거야. 그럼 뭐가 없는 거야 지금? 상수항이 없는 식이죠.
네.
그리고 똑같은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를 똑같이 A는 비큐 플러스 쓴 거야. 이제 뭘로 나눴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지?
네.
근데 아까 문제랑 다른 건 아까는 이게 몇 차인지 안 정해졌지. 근데 이번에 몇 차야?
삼 차.
삼 차고 삼 차를 뭘로 나눠? 일 차로 나누지. 그럼 지엑스 몇 차야?
이 차.
이 차라는 거야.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고 이 등호는 무슨 식의 등호다?
항등.
항등식의 등호다. 지금 항등식 계속 쓰고 있으니까 항등식 개념을 쓴다면 고일 때 배운 개념 중에 고등학교 개념 중에 얘가 있다는 거야.
네.
그때 나머지가 얼마라는 거야? 사라는 거야. 맞습니까?
네.
자, 그럴 때 이제 문제가 뭐야? limit x를 어디로 보냅니까? 또 이로 보내줘.
네.
그리고 어떻게 돼? x제곱 빼기 사지?
네.
걔를 이제 어떻게 써줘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로피탈 안 쓸 거라니까 요렇게 쓸 수 있어 없어?
네.
그럼 얘는 극한 보내버리면 영 아니지?
네.
얼마야?
사분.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은 그냥 우변으로 넘겨버릴게요. 그럼 우변의 값이 곱하기 얼마야? 사로 바뀌어 안 바뀌어?
네.
그럼 사, 사?
십육.
십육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써야 돼. 로피탈 거의 생각하지 마세요.
네.
치워버려야 돼. 그게 번호가 만약에 그 고난도 번호다. 쓸 수는 있기는 하나 일단 그 생각을 최대한 뭐 한 상태에서? 배제한 상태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그런 다음에 분자는 뭐야? 에프엑스 빼기 사지? 자, 에프엑스 빼기 사가 누구야?
네.
아까랑 똑같잖아. 사를 이렇게 넘겨 안 넘겨?
음.
넘긴 식이니까 어떻게 돼?
스마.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랑 그 다음 누구야? 지엑스인데 또 뒤에 누가 있어? 지엑스가 있으니까 지엑스의 무슨 제곱이야?
네. 제곱.
맞니? 이 값이 얼마라는 거야? 십육.
십육.
그럼 이 이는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
사라지네?
네.
그럼 어떻게 돼? 지 이의 전체 제곱이 십육이니까 지 이는 사가 되거나 지 이는 뭐가 되거나 마이너스 사가 되거나.
십육. 얼마.
맞니?
예.
자, 그럼 지 이라는 건 결국 이 식 세팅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해야지. 자, 어떻게 세팅해? 이번에 마지막 이십이 번의 적분 문제가 이런 식의 문제였다.
네.
자, 최고차 계수 얼마야?
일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뭐가 돼?
x제곱.
x제곱으로 시작하겠지?
네.
일 차항의 계수는 알아, 몰라?
몰라요.
모릅니다.
네.
근데 지금 뭐가 없어? 상수항이 존재하는 여기 상수항이 사지?
네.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더하기 사를 제거할 수 있어?
마이.
여기 빼기 이가 있으니까 더하기 이가 돼야 상수항이 제거되겠지. 맞니? 그래서 얘가 누구다? 지엑스다.
네.
맞아? 자, 따라서 지이가 사래. 첫 번째.
네.
맞지? 그럼 이를 집어넣습니다. 어떻게 돼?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사 더하기니까 육 더하기 무슨 a야?
이.
이 에이가 사거나 또는 육 더하기 이 에이가 무슨 사거나 마이너스 사거나.
네.
따라서 이 에이는 여기는 어떻게 돼? 건너가면 음수 이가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일이지.
네.
따라서 함수 무슨 x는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이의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더하기 사로 세팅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에이는 얼마죠? 마 십이니까 a 값은 얼마죠? 마 오가 되겠죠?
네.
따라서 함수 에프엑스는 어떻게 세팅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x제곱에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이에 더하기 사지.
네.
그래서 여기서 누구 집어넣어? 일을 집어넣는 거지.
일.
값 두 개 나와 안 나와?
아.
나오고 두 개 중에 하나가 최대, 하나는 최소. 일만 넣으면 되잖아. 계산 문제야.
네.
일 집어넣으면 음수 일, 신경 써. 일 빼기 일은 사라져 안 사라져?
네.
사라지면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는 이. 근데 문제 답이 없지?
네.
얘가 답인 거지. 자, 그럼 누구 넣어 또? 이 넣으니까 음수 일이지?
네.
이 집어넣으면 사 빼기 십은 마 육이지?
일 년.
아, 일 넣지. 미안해. 일 빼기 오는 마사 더하기 이는 마 이지?
네.
그럼 양수 이지? 양수 이 더하기 사니까 얼마야? 육이지.
네.
정답은 이런 전혀야. 계산도 틀리면 어떡하냐.
아,
이 계산 틀리면 안 돼. 이게 다 계산이잖아.
네.
수식적인 접근 하나도 없이. 어떻게 보는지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이런 종류의 끝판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 페이지 더 넘기시면 이십이 번입니다. 작년 수능 특강이고 여기 지금까지 레벨 이였거든? 얘는 진짜 레벨 삼 문제고 정확하게 뭘로 물어봐? 집합으로 개념에 대한 설명이야. 극한에 대한 설명. 알겠어요?
네.
여러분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 풀 때 집합적인 표현이 나와 있으면 좀 신중하게 봐주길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뭐 극한값을 가진다는 얘기를 뭐 아니면 할 수 없어. 불연속은 이번에 썼으니까 그 표현이 다시 나온다 하더라도 해석이 가능하고, 미분 가능은 과연 어떻게 물어볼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생기죠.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 문제를 봅시다. 실수 에이비와 최고차 계수가 일인 몇 차함수야? 오차함수지?
예.
원래 수능에서 오차함수 등장 안 하지? 근데 이 오차함수는 일반형으로 정리하라는 게 아니라 뭐야?
예.
인수가 몇 개가 있는 거야? 다섯 개가 있는 거야. 그거 파악을 하는 겁니다. 자, 집합 A는 누구를 원소로 가져요? 누구를 원소로 가져? 이 집합 일곱 자리인데 누구를 원소로 가져?
E.
근데 A가 어떤 뜻이야?
이.
극한을 보낼 때 x값이지?
네.
그걸 x를 A로 갔을 때 어떤 식이야?
F X.
x세제곱에 x 빼기 일이라는 극한값이 뭐 하는 거야?
존재.
존재하게 하는 a값이고, 집합 B는, 그러니까 이 기호 해석도 못하는 애들 천재야.
네.
누구를 원소로 가져? B를 원소로 가지는데 B는 극한을 보낸 식의 x값이야.
네.
그렇게 했을 때 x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일의 몇 제곱?
대제곱.
네 제곱분의 에프엑스라는 극한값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존재해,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아요.
존재하지 않는데요. 존재하지 않게 하는 B를 찾으라는 거야. 그럼 이게 분수꼴이니까 분모가 뭐가 되게 만들어야 돼?
영.
영 되는 게 계속 더 있은 거지.
네.
그렇게 되게 만드세요라는 뜻이야. 이해돼?
네.
그래서 두 집합의 차집합이지. 자, 차집합이 뭐야?
네.
집합으로 치면
그,
A 차집합 B가 여기 아니야?
예.
자, 얘를 선생님은 뭐라고 읽어내냐면 순수 A라고 읽어냅니다. 맞아? 자, 여기 집합의 원소는 A인데 누가 있다는 거야?
영.
그러니까 A에 누가 있다는 거야?
영.
영이 집합 A의 원소라는 거 아니야?
네.
맞아?
네.
그러면 집합 B에는 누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영,
영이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잖아. 이해되냐? 여기에 누가 있어 지금?
영,
그럼 여기는 영 있으면 안 되지.
안 되죠. 아, 안 돼요.
양쪽 다 있으면 안 되니까.
네.
그러니까 B는 적어도 누가 아니다.
영이요.
영은 없다는 뜻이야.
네.
그 다음 순수 B에 누가 있어?
일이.
일이 있지.
네.
그건 무슨 뜻이야? 일이 집합 B의 원소니까 누구는 일은 집합의 원소가 되면 안 된다는 뜻이야.
네. 안 돼요.
여기까지 해석을 해야 돼. 그러니까 도움이 되나?
네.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이제 여러분이 뭐를 파악을 하셔야 되냐면 극한에 대한 성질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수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극한의 형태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지? 사 점짜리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영분의 영꼴 아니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가장 많이 생기지.
안
무한대 빼기 무한대도 있지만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고 영 곱하기 무한대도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고.
네.
그러면 무한대 영분의 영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자, 극한의 성질이야. 자, 영과 무한대라는 건 뭐야? 계산하는 수야, 개념의 수야?
네.
개념의 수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해. 그러니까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 한다고 이 무한대가 돼?
아니요.
무한대 제곱이 무한대 제곱이야?
안 돼요.
아니지. 그냥 무한대지.
네. 네.
계산하는 수가 아니라고 개념의 수라고. 이해돼?
네.
그러면 이때 이 충격들은 극한으로 보낼 때 이 충격들은 쌤 어떻게 본다고 했어? 무슨 충격?
음,
상대적 충격으로 본다고 얘기했지. 무슨 충격?
상대적.
잘 봐. 이렇게 쓴 거야. 분모에 영이 n개가 있고 분모에 m개가 있지.
네.
자, 이때 극한값이 뭐 하는 거야?
존재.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첫 번째 케이스.
N은 M.
n이랑 m이 같아야 되지.
네. 네.
맞아?
네.
그럼 극한값이 뭐해? 존재하는데 그때 존재하는 값은 죽어도 누구는 아니야.
영이요.
영은 아닙니다. 근데 존재하는 케이스가 하나 더 있어.
M이
누가 클 때야?
M이 클 때.
분자가 클 때지. 진우야 잘 생각해봐라. 여기 두 개가 있고 세 개가 있으면 두 개 다 제거될 거잖아. 그 부분 영 하나 남았지.
네.
그럼 값이 존재하기는 하는데 그 값이 얼마로 존재해?
네. 네.
영으로 존재한다는 거야. 지금 이게 이 문제가 이걸 따져야 돼. 케이스 이해돼? 자, 두 번째 뭐야? 무한대분의 무한대지? 자, 이 충격 여기도 n, 여기가 누구야? m이 있을 때 이 값이 뭐하는 케이스?
네.
존재하는 케이스야.
네.
그러니까 극한값에 대한 정말 다이렉트한 질문을 물어보거든, 집합으로.
네.
이해돼?
네.
표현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럼 이게 첫 번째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
N이 네.
n과 m이 계속 같아야 되지. 그럼 뭐해 무조건?
존재.
존재하는데 그 값은 누구는 아니야?
영이요.
영은 아니야. 두 번째, 이게 존재하려면 분자가 커야 돼, 분모가 커야 돼?
분자.
분모.
분모가 커야지. 분자가 크면 무한대가 남아있잖아.
네.
그럼 발산이잖아. 그럼 누가 커야 돼?
음.
야, x 세제곱분의 x제곱 어려운 거 아니야?
아, 네.
상대 충격 작아지잖아. 그럼 무한대분의 일이 되니까 얼마가 돼?
영.
영! 그러니까 진짜 극한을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이해돼?
네.
지금 이게 이 문제 그런 문제야. 그럼 이때 얘도 무조건 뭐 해?
진짜.
존재하는데 그 값은 얼마야?
네.
영으로 존재한다는 거야. 이거 여러분 반드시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해돼?
네.
이걸로 문제를 푸는 거야, 지금 이 문제는. 그러니까 정말 극한값에 대한 기본적인 베이스를 잡아놓은 문제거든. 그럼 첫 번째부터 시작해보자. 영이 누구야? A 원소 아니야?
네.
그럼 영 넣으면 영이 들어간다는 건 무슨 뜻이야? 다시 영을 넣으면 되잖아. limit x가 어디로 가?
영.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x세제곱의 x 빼기 일의 극한값이 뭐 한대?
존재합니다.
생각해봐라. 영분의 영 꼴이 돼야지만 존재하잖아.
네.
영 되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몇 개 있을 수 있어, 최대?
다섯.
했잖아. 몇 개? 다섯 개?
아, 세 개요.
세 개도 가능하지.
네.
자, 영이 몇 개 있을 수 있어?
세 개.
세 개도 가능해. 또 네 개 있으면 안 되지, 마.
네. 두 개.
잘 생각해. 몇 개 있어도 돼?
두 개.
두 개 있어도 되고 한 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
네. 네.
없어도 되잖아.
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x라는 인수를 최대 몇 개까지 가질 수 있어?
세 개.
세 개, 두 개, 영 개, 한 개. 맞니?
네.
자, 그럼 영을 가지고 여기서 판단해보자. 영은 이 집합의 원소가 아니지.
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limit x가 어디로 가?
영.
영으로 갈 때 이 식을 해주면 x분의 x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분의 에프엑스는 극한값이 뭐 해야 돼?
어.
존재하지 않는 게 원소야.
네.
근데 영은 원소가 아니지. 그럼 영으로 갈 때는 극한값이 뭐 하라는 얘기야?
네. 존재.
존재하라는 얘기 아니야?
네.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야. 완전 집합적 해석이 좀 필요해. 그럼 이게 존재하려면 분모 영이 몇 개냐?
두 개요.
그럼 여기도
두 개.
두 개 있거나 세 개 있거나 네 개 있거나 다섯 개가 가능하지.
세, 네 개. 다섯 개.
근데 이게 공통되지.
네.
그럼 몇 개야?
두 개.
두 개 아니면 세 개라는 거야.
세 개.
컨셉 이해돼요?
네.
컨셉 이해돼?
네.
자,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뭐라고 정의 내릴 수 있냐? 이거 지워도 돼? 이해돼?
아, 저, 아, 어.
빨리 빨리 지워, 빨리 지워. 시간 없어. 지금 오늘 할 게 많아서 지금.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이미지화 시킨 거예요. 이거 정말 기본적인 구조야.
네.
자, 얘를 치우고.
조금만 여러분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어. 이 정도 난이도면은 괜찮아. 알겠니? 식을 변형시키는 게 아니라 다시 얘기해서 사 점짜리에서 모르는 함수에 대한 설명을 더 강하게 물어볼 거라는 거야. 알겠어요? 근데 그 표현이 집합쓸 가능성이 많다. 다른 거 나올 수도 있긴 하나 현재 선생님 예측은 거기 정도밖에 안 돼. 자, 그럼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겨? x 제곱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 그 다음 뭐야?
세제곱으로.
그럼 두 가지 케이스 나눠지는 거 아니야? 나머지 채우는 거 아니야? 나머지 누구야? 당연히 일로 채울 거 아니야?
네.
맞아? 그럼 일 갖고 해보자. 일 여기서 시작할게. 그럼 limit 어디로 가?
일.
x가 일로 갈 때 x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분의 에프엑스는 일이 원소가 된다는 뜻은 극한값이 존재해야 돼, 안 해야 돼?
아니요.
존재하면 안 되지.
네.
그럼 일이 갈 때 분모가 영이잖아.
네.
그럼 여기 몇 개 있어야 돼?
세 개,
이해돼? 자, 일이 몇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없거나.
두 개, 네.
맞니?
네.
그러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여기 이제 생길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지금 몇 개인지는 모르지. 근데 세 개는 여기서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몇 개야?
네.
두 개 아니면 한 개 이런 거잖아. 근데 이것도 몇 개가 돼야 될지를 또 어디서?
네.
여기서 또 판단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
문제 구성 보이나?
네.
그럼 limit x가 어디로 가니?
일로.
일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x 몇 제곱? 세제곱의 x 빼기 일을 하면 일은 원소가 아니지.
네.
그럼 그 말은 극한이 존재해야 돼, 존재 안 해야 돼?
안 해요.
존재 안 하는 얘기지.
네.
그럼 일 넣었을 때 분모가 얼마야? 분자가 영이니까 분모도 영 돼야 되지.
영. 네.
근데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부터 있어야 되지.
네.
그러니까 일이 몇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가지 가능하지. 자, 근데 공통인 게 몇 개야? 두 개, 세 개밖에 없네. 일은 무조건 몇 개? 두 개, 세 개라는 거야.
네.
그럼 첫 번째, 그럼 여기는 일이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두 개 들어가죠.
맞지?
네.
두 개 아니면 세 개니까 세 개는 못 넣으니까. 그럼 여기는
네. 세 개.
세 개를 넣거나 또는 두 개 넣고 나머지는 모르거나. 식이 몇 개 등장해?
두 개.
세 개가 등장하지.
아, 네.
그럼 이 세 개 중에 누가 답일까? 밑에 보니까 이제 뭐가 나와? limit x가 어디로 갑니까?
삼으로.
삼으로 갈 때 무슨 x야?
F.
에프엑스가 누가 나와야 돼? 십팔 나와. 느낌상 누구야? 얘가 답이겠지.
네.
삼 넣어볼게. 삼 넣으면 양수지.
이십칠.
이미 십팔 넘어가, 안 넘어가?
네. 네.
넘어가. 탈락. 얘는 삼, 삼은 구.
구.
아직 희망 있어. 삼 넣으면 이지?
네.
이의 세제곱은 팔. 넘어가지.
네.
안 되네. 얘밖에 없지.
네.
그래서 넣습니다. 삼을 넣으니까 삼, 삼은 구. 삼 넣으면 이지? 이의 제곱은 사. 삼 넣으니까 삼 빼기 알파가 얼마지? 열여덟. 맞니? 구 약분하면 이. 사 넘어가니까 이분의 일이지.
네.
따라서 알파는 누구다?
삼 빼기 이분의 일 아니야?
네.
이분의 육이니까 얼마야? 이분의 오가 되겠지. 따라서 우리가 잡아낸 함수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다? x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빼기 얼마입니다? 이분의 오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f 무슨 값을 구하래?
사,
사 집어넣으면 사, 사? 십육. 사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 계산 제발 잘하세요. 사 넣으면 이분의 팔이니까 얼마야?
이,
이분의 삼. 이 약분하면 여기 얼마야? 팔. 팔, 구, 칠십이에다 삼이니까 삼, 이, 육, 삼, 칠, 이십일. 정답은 이십이. 이해돼?
네.
그러니까 극한에 대한 딱 아주 기본적인 소스로 문제를 상당히 잘 만든 거야. 개인적으로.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극한에 대한 설명을 물어본 거잖아.
네.
인수를 몇 개씩 가지고 있느냐. 동의됐어요?
네.
오케이. 자.